안녕하십니까, 한스집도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분당에 나와 있어요. 아파트 핸드레일 시공을 할 예정인데 스테인리스 스틸 핸드레일을 이제 계단 정중앙에 한 줄에서 총 두 개소 설치할 예정입니다. 제가 뭐 한 달, 한 달 반 정도 이제 쉬다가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건강 문제로 인해서 이제 치료 좀 받고 좀 휴식기를 갖는다고 해서 정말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어요. 어쨌든 뭐 회복도 했으니까 오늘 활기차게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고! 오늘 작업 현장이고요. 지하 주차장에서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지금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에는 벽부에 핸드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입주민들이 요구하는 게 너무 불편하다 해서 이 센터에도 시공을 해달라고 해서 오늘 여기하고 그 옆 공간하고 해서 총 두 개소 핸드레일을 설치를 할 겁니다. 작업은 기존과 좀 다르게 우리가 앙카 볼트로 시공을 했다라고 하면 오늘은 코어 작업을 해서 기둥을 묻을 겁니다. 레미탈로 해서 고정을 할 예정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이 바닥층에 앙카를 박았을 때 하자가 생길 우려가 있기도 하고 아파트 측에서도 그렇게 요구를 하셔서 이제 자재부터 운반하고 작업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파이프 사이즈는 손잡이 오십 파이 사용할 거고 중간에 간살 이십오 파이짜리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간살은 이십오니까 삼십 파이로 타공을 먼저 해서 거기다가 매립을 할 예정이에요.
이거 용접은 왜 하신 거예요?
기둥을 두 줄로 세울 거예요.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이렇게 모으고 손잡이는 이렇게 한 줄로 할 거예요.
음,
여기다가 나중에 손잡이를 연결할 거라 이렇게 잡고 이 정도로 띄울 거예요.
아,
바닥에서.
음.
여기다가 라인 파이프 설치해서 이렇게 잡고 가는 거예요. 핸드레일 설치 위치 마킹하고 건식 코어 육십오 파이짜리 코어로 해서 구멍을 뚫을 거예요. 오늘 용접은 알곤 용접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알곤 용접하는 이유는 스테인리스다 보니까 재질 데미지를 좀 최소화하는 목적도 있고 마감 퀄리티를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 알곤 용접을 할 예정이에요.
파이프를 매립을 할 때 시멘트를 쓸 건데 오늘은 좀 빨리 굳는 초속경 레미탈을 사용할 겁니다. 그냥 초속경 레미탈을 쓰게 되면 더운 날씨에 빨리 굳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 레미탈하고 일 대일로 믹스를 해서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얘도 캡 씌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용접한 부위는 이제 바우 작업을 할 건데 베벨 디스크로 해서 브라운 백이십 방 해가지고 그린 사백 방, 그리고 양모 패드에 청봉으로 해서 마지막 광택 작업까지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핸드레일 시공 다 마쳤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역 U자로 해서 바닥은 건식코어로 작업을 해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구덩이를 파서 매립을 했습니다. 어, 레미탈 다 굳었고 튼튼합니다. 자, 다른, 다른 곳 한번 자, 후딱 따라와. 아, 오늘 너무 힘들다. 여기서 굳을 동안 저쪽 가서 또 작업을 하고, 여기서 작업하고 나서 저쪽 가서 용접하고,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시간 오늘 엄청 잡아먹었어. 두 번째 구역, 어, 똑같은 형태로 해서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여기도 레미탈 다 굳어서 튼튼하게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오늘 저랑 같이 이제 작업을 하신 분은 대표님 일어나봐요. 그만하고 좀 일어나봐요.
저한테 교육을 받고 한 달 한 반 정도 전에 독립을 하셨던 우리 성민종합공사 대표님 같이 일을 했어요. 확실히 손발이 맞아서 각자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하다 보니까 다행히 하루에 끝났네요. <laughs> 여기서 이제 우리는 정리하고 나중에 또 밖에 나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작업 이제 다 정리까지 하고 끝냈습니다. 오후 다섯 시가 넘었네요. 한 일곱 시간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청소까지 해드렸고 작업은 깔끔하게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맞춤식으로 들어온 거다 보니까 높이를 이제 팔백오십 맞춰서 작업을 해드렸어요. 코어 작업하고 시간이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접하는 것도 양이 많아서 그것도 시간이 적지 않게 소요가 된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이제 촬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컨디션도 좋아지고 있고 하니까 자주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